물리 김현완이라고 하고요. 일단은 나눠주신 유인물 보시면 오늘 그 내용으로 강의 진행할 건데요. 프린터 없어가지고?
이거 있어요?
응, 이걸로 나가는 건데. 뒤에 남는 게 혹시 프린트 못 받으신 분? 자, 다 받으신 것 같으니까. 우선은 그 표지에 불편한 사진을 삽입을 해놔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. 잠깐 분위기 전환할 겸 거기에 여기다 이제 물리는 나 이렇게는 안 쓸 거고요. 그걸 이제 제가 이렇게 밀고 있는 슬로건이긴 한데, 첫 시간, 올해 시즌의 첫 강의의 첫 시간이니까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변리사 되시는데 아마 제 도움은 요만큼밖에 안 되긴 할 건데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강의 시작할게요. 우리가 진행하는 게 이제 물리 입문 과정이라서, 그러니까 오늘 강의 뭐 이렇게 중간에 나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나는 물리책을 읽을 수는 있다. 눈에는 들어온다. 이러면 오늘 강의는 필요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거 하는 목적이 기초를 조금 만들어 가지고 우리 앞으로 진행하게 될 기본 강의, 제 강의 기본 강의가 메인입니다. 그래서 기본 강의에 들어가기 위해 가지고 그때 시행착오 좀 많이 줄이고, 너무 베이스가 없어 가지고 식 뭐 보는 것도 좀 힘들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강의이기 때문에 그냥 수학적인 거 조금 할 줄 알고 물리책 읽는데 큰 지장은 없고 이러면 오늘 강의는 필요는 없는 거예요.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.
자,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, 그러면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노베이스일 거다라고 가정을 하는 상황에서 물리 같은 경우에 아마 대답은 안 하시겠지만 이게 뭐가 좋은 점이 있죠? 라고 물어보면은 물음표밖에 없겠죠. 그냥 싫어요 밖에 없을 것 같은데, 그럼 뭐가 물리 그럼 막연하게라도 어렵습니까? 힘듭니까? 라고 물어보면 일단 너무 어렵다. 그리고 난 계산을 못한다. 그리고 많이 나오는 게 공식이 많다. 이 정도? 요 세 개 정도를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, 우선은 제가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는 어렵다라는 거를 너무 쉽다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할만하다. 이제 조금 잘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쉽다까지 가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요거는 제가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, 요거는 바꿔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계산에 대한 부분은 정확하게 당일날 실전에서 필요한 계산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밖에는 없습니다. 사칙연산을 하실 수 있으면 물리 문제는 풀 수는 있습니다. 근데 2, 3년에 한 번 정도는 미분이나 적분을 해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한 개 정도가 출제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내년 시험에서도 미적분을 해야 되는 게 한 개, 진짜 많으면 두 개, 그럴 확률은 되게 낮긴 하지만 나올 수도 있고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. 그래서 계산에 대한 부분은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, 그리고 과도한 계산을 너무 심하게 요구하거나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약간 차분히 내가 사칙연산 할 수 있으면은 물리는 할 수는 있어요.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공식. 물리에는 공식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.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런 거 만드는 거 되게 싫어하고 부정적인 입장인데, 학원에서 시험장 자료집 만들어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짧게 두 페이지인가 전범위에 대해 가지고, 그러니까 여기서 그 얘기 잠깐 해주면, 좋은 점이 여러분 입장에서도 수긍할 수 있는 게 한 가지는 있어요.
타 과목에 비해서 양은 압도적으로 적습니다. 물리가. 그러니까 제 교재가 올해 이제 빨간색으로 나온 교재가 있는데 그 책 보시면은 전체 페이지가 한 260페이지 정도 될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좀 여백도 많고 예제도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그거 다 빼면 절반도 안 되거든요. 양적으로 되게 적고 정리가 많이 되면 될수록 그게 더 줄어들게 돼요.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기억해야 되는 거는 A4 한 장 정도밖에는 안 돼요. 빡빡하게 내가 다 떠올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정도로 양은 일단 적습니다. 그러니까 할 만한 과목이죠. 요것만 생각을 하면. 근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그 두 페이지짜리로 요약을 해가지고 전범위에 대해 가지고 정리를 해서 파일명에다가 핵심 정리다, 핵심 요약이다 이렇게 파일명을 굳이 만들어 가지고 학원에다가 보내줬더니 뽑아낸 제목이 물리 공식집. 싸우려고 그랬었는데 나는 공식이 물리가 <laughs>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오늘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. 공식이라는 거는 수학책에나 있는 거고 다른 과목은 잘 모르겠고요. 물리라는 요 과목이 표현 자체를, 즉 개념에 대한 표현 자체를 단순하고 간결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과목이고 예외적인 걸 잘 안 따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이 얘를 글로 쓰지 않고 문구나 문장으로 만들지 않고 주로 수식으로 만듭니다. 그러니까 식 자체가 물리를 표현하는 언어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민법 지금 막 보시고 계실 건데 거기에 있는 많은 문장 대신에 물리책에는 식으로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야 짧고 오해 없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초심자분들은 이쪽에 대한 거 진입장벽을 이제 조금 낮추는 거, 그게 이제 요 강의의 목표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. 자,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우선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할 건데, 앞으로 강의 이것저것 기본 강의 뭐 문제풀이 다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잔소리를 많이 드리고 조언도 드리고 요령적인 것들도 뭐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할 건데요. 올해 시즌에서 가장 먼저 드리는 잔소리는, 물리는 일단 시작을 하셨으면은, 우선 시작을 하셨으면은 자주 보는 거를 초점을 주시는 게 좋아요. 몰아서 하시는 거는, 그러니까 내가 기본기가 되게 탄탄하면은 뭔 문제 막 몰아가지고 풀고 하루 딱 날 잡아서 전체 범위 다 정리하고 이런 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, 그런 상황이 아니면은 시간 정 내기 힘들면 다만 일주일에 1시간 아니면 뭐 정 안 되면 30분이라도 거르지 말고 자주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긴 시간을 투자하기는 조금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 힘들 거기 때문에 짧은 시간을 투자하되 다만 자주 자주 해야지 휘발이 안 됩니다. 야, 얘가